갈수록 좋아지는 선수 중 한 명. 이십육 노미니 네베스 은카 리뷰입니다. 체이서까지 결합하니 추격할 때 더욱더 빠릿빠릿해지는 느낌과 기본적인 드리블도 괜찮아서 체감 자체는 꽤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패스 길목 잘라 먹거나 압박 타이밍도 좋은 편이기에요. 직접적으로 볼을 빼앗는 경우도 많았습니다. 전진성이 좋아 세컨 찬스도 노려볼 수 있는 편. 피지컬의 한계는 있는 편. 패스 퀄리티도 살짝 업그레이드된 느낌. 스탯상 슛이 이십오월 토츠보다 살짝 더 안 좋아진 면이 있는데 드라마틱한 차이를 낼 정도는 아니었어요. 각이 열렸을 때 생각보다 곧잘 넣어주었습니다. 이십육 노미니 네베스 추천 포지션 씨엠 씨 디엠 일 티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